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희 이름은 에테르입니다. 오늘은 짜잔, 오랜만에 유희왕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게다가 신제품 슈프림 다크니스 무려 두 박스나 준비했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토큰팩까지 이렇게, 토큰팩이 아니라 이렇게 어드밴스드 이벤트 팩 2024 버전 2까지 이렇게 해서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우선 이거부터 빠르게 제거하도록 하죠. 오랜만에 유희왕이니까 너무 좋아. <laughs> 초고대 생물의 묘지 파티시의 쿠베르 이렇게 두 장이 나왔네요. 오, 마침 필요한 건데 딱 나왔네요. 그럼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렇게 자, 이쪽도 일단 우선 한 박스부터 개봉하도록 할까요? 자, 이야, 이렇게 special pack까지, 초도왕조 special pack까지 동봉된 박스. 야, 이거 진짜 오랜만에 개봉한다. 그럼 상남자 특 바로 개봉함. 오! 이브이 히어로 톡식 버블. 오, 이브이 히어로의 신규 지원이 이제 메인으로 돼있는 팩이죠. 야, 버블맨의 이브이 히어로 버전. 아, 갑니다. 두근.
와, 아르카나 포스 5 The 하이드로펀트 크리스트론 샤파드 프레이더 디아벨. 오! 오, 아르고스타즈 벌써 나왔네요. 그리고 할로. 이제 얘 일러스트가 이제 이빌 트윈 그쪽 일러스트 분의 그림체죠. 아, 저기 라이브 트윈이구나. 어쨌든 오, 일단 원하는 카드 중 하나인데 일단 너무 좋고요. 조금 자, 다음 팩. 이블 헬 라이더 검투스 지원받았고, 빛의 파도 아르카나 포스 할수. 오, 마르차미 묘지 제외 버전의 마르차미 이제 증식주의 시리즈죠. 야, 이건 맛있다. 이거 벌써 초반에 나오네. 레어 카드 중에서 일단 마르차미하고 저거 뭐냐, 그것도 필요한데, 그 원석용 그거 원석에 있는 카드가 있거든요. 그거 원해요. 레어 카드 중에선 데드샤크, 유이히어로, 메타도. <gasps> 아싸, 이거 5,000원 개꿀? <laughs> 아, 이제 이거 라이트 스톰 드래곤이고 이제 백룡 쪽에서 지원 카드인데 이게 한 팩에 노멀 쪽에서 희귀한 카드예요. 근데 바로 나왔죠? 너무 좋고. 야, 5,000원 카드를 뽑아보이네. 아, 이건 좀 좋다. 머티리어 크톨 이것도 지원 나왔고, 아, 이제 얘는 그거죠. 그 뭐냐, 이제 멜리스 그쪽 지원. 더블 와이드 원석 법규, 아, 반규, 법규, 반규. 아, 이건 관양 해서다. 버터니 머데이. 아무튼 대홍룡 마투사. 또 나왔네. 오, 나이스 나이스 한 장 개꿀. 아, 얘가 세상에 있으면 되는데. 아, 이거 어이, 아르카나 포스, 대홍련, 아, 하이스피로이드. 이쪽 이제 스피로이드 쪽 지원 카드도 있죠. 근데 효과가 좀 아쉬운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다음은 아까 말한 스피로이드, 암흑해종. 오, 이거는 오, 메탈 플레임 스워드맨, 메탈화 카드들이죠. 아르카나 포스, 크리스트론, 오, 아르고스타즈, 아르카나. 전 개인적으로 그리고 아르고스타즈 그쪽 지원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지원이 아니라 그쪽 카드군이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헬라이더, 아무해종, 아르고스타즈, 필마, 아르카나 포스. 아, 오케이. 오케이. 이런 친구 나왔네요. 다음 팩 울트라를 저런 게 나오다니. 이브 히어로, 검투수, 천이. 아, 천이도 지원받았죠. 아자미나, 스피로이드. 자, 제트 샤크, 크스트론, 아르고스타즈, 아자미나. 윈. 할로하고 윈의 세트죠. 야, 역시 일러스트가 참 마음에 드네. 머터리얼, 이브 히어로, 검투수, 눈뜨제모. <gasps> 왔어? 이거 얼티네. 얼티가 바로 나왔네. 이거 신규 지원 카드. 데몬 스미스 쪽에 신규 지원 카드. 오, 이거 괜찮다. 얼티로 저기 나왔고요. 다음은 머터리얼, 검투수, 디아벨. 다시 한번 더 에스피로이드 템플. 오! 오, 이거 좋다. 오, 이거 좋다. 하얀스 한 장. 하얀스 벨 아자미나 리제트. 오, 이거 너무 좋죠.
일단 얘가 일단 미소녀 카드는 일단 나와주면 일단 너무 기쁘고. 머티리얼, 위히어로, 레이더, 다크콘택트. 오케이, 마침 한 장 더. 맛있다. 스피로이드, 아무리용, 지파동. 오! 아, 이거 원하는 카드는 나왔다. 오, 나이스. 천일용 수리야. 오, 나이스. 아직 시크릿 남았고, 나왔고. 아르카나포스, 대홍는, 아르고스타즈, 다크콘택트. 이브 히어로, 데스프리즈. 이제 이게 신규 지원 카드죠. 저 개인적으로 이 팩에서 제가 개인적으로 다 좋아하거든요. 좀 관심 있는 카드가 좀 많아가지고 다른 사람들은 뭐 좀 망한 팩이라고 불리는데 저는 좋아하거든요. 다. <laughs> 이거 마음에 드는 카드 좀 많아가지고. 아르카나 포스, 크리스트론, 더블 와이드, 스피로이드, 또 다음 팩 이브 히어로, 아무개용, 라이크동, 데만 스미스. 효과가 참 애매하네. 이브 히어로, 검투수, 오, 나이스. 나미. 말참외하고 원상용 걔가 두 장씩 나오고 있네. 너무 좋다. 제드샤크, 크리스론, 프레이더. 와우! 와, 딱, 야, 뜨뜨뜨뜨뜨. 야, 아세이, 기열. 야, 이겨지. 야, 이건 진짜 멋있다. 와, 이거는 메인팩을 뽑았네. 좋아, 좋아. 이건 너무 좋다. 머티리얼, 크리스천, 메타라. 다음으로, 머티리얼, 검투수, 비치바동, 크리스트론, 머티리얼, 엘트타운. 아, 근데 가장 메인이 목표가 그건데. 아바오, 걔가 원하는 건데. 오! 나이스! 오, 이건 좋다. 이건 좋고. 천일용.
머티리얼, 이브히어로, <gasps> 오! 야, 이게 나오네. 야, 이거 좋다, 이건. 야, 아르고스 다저. 영간의 아드라. 우, 좋다, 좋다. 다음은, 검투수. 오, 뭐야. 이브 히어로 하나 더 나왔네? 왜 저건? 아, 이거 올렸네. 아, 이게 얼티가 이거 올레였고. 근데 얼티가 한 장 더 나왔네. 야, 이건 또 멋있다. 야, 이것도 멋있다. 그럼 대충 다 나온 거죠, 거의? 그러면, 이제 얘는 이클립스 쌍둥이. 이거는 이제 라이즈 쪽 지원 카드인데, 아, 효과도 나쁘잖아요. 이것도 이거 굉장히 많이 기대되는 카드고. 다음은, 오, 크리스트론. 야, 한 장씩 다 나오네. 크리스트론, 트리스탈로스 한 장. 그러면 마지막 팩으로 마무리. 야, 이거는, 오, 크리스트론. 이렇게 마무리가 됐네요. 아, 이거는 난 만족하다. 자, 다음 팩. 네. 아유, 아유, 에이. 왜 이렇게 잘 안 뜯어질까요? 으이씨, 으이씨, 으이씨. 오, 아프다. 어떡하지? 구멍 나있다. 자, 자, S, S. 다음 팩. 스페셜 팩 바로 개봉해버리기? 헐. 오, 머터. 오. 팩이 너무 많아.
빠르게 빠르게 넘어갈게요. 이젠. 뭐, 오! <laughs> 아, 이것도 나왔네. 운부의 템프라 에비. 아, 이거 재밌는 카드인데 바로 나와줬고요. 어이구. 허이 허이 허이. 어? 아, 얘는 한 장, 아, 얘는 일본 카드로 이미 있는데, 아이, 이거 좀 아쉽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그래도 한국판 있는 거 어디에요? 다음. 이름은, 시간 관계에서 좀 많이 생각해. 아, 얘는 또 왜, 얘 세 장째야. <laughs> 아우, 버블 너무 내 세 장째니. 아니, special pack 때문에 세 장이 돼버렸네. 이렇게 돼버렸고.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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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아레크. 아, 그리고 머티리얼 이게 삼축이다 보니까 이제 그 뭐냐, 그 삼축 GS 덱에, GS 그 덱에서 많이 사용될 것 같아 너무 기대돼요. 호이 호이. 헉! 나왔다! 나이스! 빛없는 그림자, 아, 바오, 아쿠. 아, 나왔다, 그래도. 나이스! 일단 오늘 팩강 일단 성공입니다. 팩강 성공. 이제 아르칸스타즈가 나오면 많이 좋을 텐데. 오케이, 자자자. 아이야. 일단 아직까지는 뭐 이렇게 나오고 있고, 아르카나 포스. 아르카나 포스가 나왔네요. 뭐, 안 나왔, 아까 첫 번째 박스에서 안 나온 것들이 좀 많이 나오네요. 에이, 시크레아에 뭐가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 오, 머터리얼 레아도 한 장 나왔고. 허이, 오, 나이스. 오, 얘도 다 나왔네. 야, 얘 두 장, 아까 한 장만 쓰면, 아, 괜찮아. 오, 그래, 마음에 든다. 허이, 그렇구만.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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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마리차미. 마리차미. 스스스슥. Material 축, material이 조금, 근데, 헉! 와우! 야, 이거 멋있다. 와! 야, 이거 진짜 로망이 넘친다, 이거. <laughs> 와, 이건, 레오스 이거 진짜 멋있는데? 야, 25년 시크릿 나왔습니다. 야, 이거 만족한다, 이거. <laughs> 야, 이거 진짜 만족한다. 만족. 이제, 아, 얘는 너 빼고. 아, 울트라레어 다 망했네. 아직 괜찮습니다. 아직 희망은 남아있습니다. 거의, 자. 아, 근데 원선이 한 장이 안 나오냐? 오, 나이스. 클락워크 나이트. 얘도 한 장 필요했는데 잘했다. 야, 이게 잘 나온다. 잘 나와. 이렇게 한 장 나왔고, 클락워크 나이트 한 장.
셋. 오, 나이스. 야미. 맛있다. 마지막 두 팩. 여기에서 얼티가 들어있습니다. 아, 괜찮아? 뭐 만족해 이미? 마지막 팩에선 과연. 쓱. <gasps> 오케이! 와우! 아르코 스타스. 이거 만족한다. 야, 야, 오늘 팩 진짜 만족한다. 만족. 야, 이거 진짜 만족하는데? 야, 이게 말참이도 3장이 나오고, 원성용 얘도 3장이 나오고, 야, 이거 진짜 만족한다. 특히 이 친구가 나왔지. 하하하, 너무 완벽해. 야, 이 친구, 야, 어휴, 얘도 나왔고, 얘도 나오고, 진짜, 와, 이건 진짜 만족할 수밖에 없다. 와, 이거 진짜, 이거는 도백 두 박스 만에 이제 먹어야 될 거 다 먹었는데, 이건? 야, 이거 진짜 다 먹을 거 다 먹었다, 야. <laughs> 와, 이거 진짜 만족한다, 이건. 이거 진짜 만족한다. 와, 이거 맛있다, 맛있다. 자, 뽑은 것들 좀 정리하자면. 와, 근데, 잠깐만, 어? 나 잠깐만, 그럼 나 시크릿 사양의 이상으로 다 나왔다는 거네? 네오스가? 야, 이거 뭐냐? <laughs> 이거 뭐냐, 이건? 자, 이게 뭘까요? <laughs> 이게 뭘까요, 정말? 이게 참, 아, 이게 참 특이하네.
네.
야, 이거 진짜 만족한다. 그리고, 야, 이게 어떻게 이렇게 딱 나왔냐. 야, 이건 진짜 종류별 다 하나씩 다 나왔네. 아, 검투수 안 나온 것만 해도 만족. <laughs> 야, 진짜 이건 만족한다. 그리고 특히, 미소닉 카드. <laughs> 야, 이거 진짜 만족한다. 그럼, 자, 오늘 여기까지고, 다음 시간에 봬요. 안녕.